우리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초면이 아닌데 <laughs> 처음 뵙겠다고 말하는 게 좀 어색하시죠? 어, 저희 중에 오늘을 살아본 사람은 아무도 없죠. 어제의 오늘과 오늘의 여러분이 같으십니까? 내일의 여러분은 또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을 허락하신 이유는 여러분을 향한 새로운 기회가 펼쳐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인사해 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배 전과 후에 여러분이 정말 처음 보는 사람과 같은 새로운 비전이 여러분에게 세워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의 마지막 부분인 삼 장의 끝부분을 함께 나눕니다. 베드로는 전승에 의하면 이 편지를 쓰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로마에서 네로 황제에 의해 순교를 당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네, 네로 황제로부터 죽임을 당하기 직전에 베드로 사도가 기록한 이 편지는 어떻게 보면 사도 베드로의 유언과도 같은 메시지를 담은 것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는 베드로가 성도들과 교회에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네, 나오겠죠? 네, 제가 읽어야겠네요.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상적인 손해나 어려움뿐만 아니라 목숨을 잃는 사람들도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피해는 로마 시내에서만 있었지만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충분한 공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한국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어느 나라에서 잡혀서 죽임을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 여행 가시는 거 좀 두렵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나라 주변에만 가더라도 무서운 마음이 들 것이라고요. 그런데 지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 아마도 당시 로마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우리의 말로 의하면 테러리스트들처럼 여겨졌을 겁니다. 불을 지르고 도시를 황폐하게 만들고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테러리스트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았을 겁니다. 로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끔찍한 화재를 저질러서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역사와 자랑과도 같았던 도시가 불타버렸고 잿더미가 돼버렸고 우리의 조상들의 그 아름다웠던 역사들이 다 지워져서 그 모든 분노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쏟아졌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직장을 잃거나 거래처를 잃거나 친구들을 잃거나 심지어는 가족 중에는 목숨을 잃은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박해가 한두 해를 지나가면서 점점 성도들은 처음에는 그래, 내가 이걸 붙들 수 있어, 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거야 라고 여겼겠지만 점점 그들이 한 해, 두 해가 지나가면서 자신들의 믿음이 요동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남 얘기가 아니실 겁니다. 여러분, 몇 년 전에 우리는 마스크를 쓰고 살았죠. 코로나라는 것이 저는 정말 며칠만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고 얼마나 제가 호기롭게 마스크를 나눠줬는지 몰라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저랑 아내랑 마스크 구할 수 있는 약국을 찾아다녔던 기억이 나요. 그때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도 뭐 괜찮지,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을 거야. 정말 그렇던가요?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기대해서 예배를 드리는 나, 음소거를 해놓고 눈으로만 보는 나, 나중에 보지 뭐. 우리 교회는 친절해가지고 올려주잖아요, 바로. 똑같은 감동을 두 시간 뒤에 누릴 수 있다니 꽤 괜찮구만. 교회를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는, 어, 약간 편리하게까지 해지는. 그러니까 지금 이 성도들이 믿음이 흔들렸다는 것을 여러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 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걸이라고 생각했던 여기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믿음이 흔들리는 것 경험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자신들을 나는 성도라고 부르기가 너무 민망스럽다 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런 이들에게 베드로가 지금 성도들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우리와, 그러니까 사도들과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고 불러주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 낙제점이 아니라 완전 과락을 해가지고 학교에서 잘려야만 될 것 같은 수준에, 성도로 말하면 그 정도의 수준을 살아가는데 베드로 사도는 아니야, 너희들은 나 그리고 나와 같은 사도들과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고 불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마십시오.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이 나를 무엇이라 부르든지 혹은 내가 나를 무엇이라 여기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나를 무엇이라고 여기시는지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로 여기시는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음을 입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맞바꾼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그 가치를 쉽게 포기하시겠습니까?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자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베드로, 그리고 그 편지를 받아 들었던 성도들, 그들과 우리는 같은 부르심 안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마침내 임할 주의 날, 하나님의 날을 바라며 오늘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마주했던 하루하루는 내일은 내 믿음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를 할 수 없는 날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내일은 내가 아는 누군가가 잡혀 죽을 수 있는 날. 그 로마라고 하는 시내에서 이 공격이 언제 우리 도시로도 퍼질지 모르는 그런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그러니까 그들에게 내일은 희망의 날이 아닙니다. 내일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날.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너희 앞에 있는 심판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고개를 들어라. 마침내 임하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험 기간을 보낼 때 시험은 충분히 시험에 빠지게 할 만합니다. 저는 마음에 좀 겁이 많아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했든 안 했든 시험 보기 전날은 밤을 새야만 했습니다. 밤을 새서 틀리면 내 탓인데 밤을 안 새고 틀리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안 하고 도서관에서 밤을 새는 걸 취미로 가졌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보고 아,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네. 야구를 많이 봤어요. 그리고 잠도 많이 잤습니다. 그런데 그 불안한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한다면요, 그때가 좋을 때야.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직장 취업한 선배들이 너네는 방학이 있잖아. 그때가 그리워질걸. 명치를 때려주고 싶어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어쩌면 시험 기간이 아니라 불의의 시험을 매일 마주해야 됩니다. 언제 나에게 시험이 닥쳐올지 모르는 게 더 두려워요. 전화가 갑자기 왔다. 그런데 갑자기 이 전화를 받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수 있죠. 이 전화를 받으면 큰일이 벌어질 거라는 느낌이 확 왔을 때, 그럼 대부분 그 예감은 놀랍게도 맞는 편이에요. 아, 받지 말걸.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희망이나 기대나 즐거움이나 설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염려나 두려움과 불안함이 우리에게 더 자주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금 성도들에게 너희들 지금 힘든 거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엔 지금이 그리워질 걸, 그럴 말하는 거 아닙니다. 혹은 조금만 더 힘을 내봐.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 사도는 본질적으로 아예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보배로운 믿음을 주신 분께서 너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곳에서 어떻게 일하는지를 두 눈을 뜨고 보라는 것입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어려운 일을 만나면 마음이 좁아집니다. 조바심이 나고요. 비슷한 실패의 경험을 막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되새김질하죠. 내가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더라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유롭게 뭔가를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없어요.
운전면허 따보신 분들 계십니까? 도로 연수를 할 때 속도도 지켜야 하고 앞, 뒤 차도 봐야 하고 왼쪽 눈, 오른쪽 눈으로 백미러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전사의 심장으로 오른발을 악셀에 올려둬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온 힘을 써서. 그럼 옆에서 천천히 천천히, 그게 더 불안해. 근데 한편으로는 뭘 봐야 되는 줄 아세요? 내비게이션도 봐야 돼요. 뭐가 보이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직진만 하는 거죠. 조급해지고 두렵고 불안해지면 양옆이 안 보입니다. 그냥 내가 바라보는 것만 보게 됩니다. 지금 성도들이 그 박해와 어려움과 믿음이 요동치는 상황 가운데 그 성도들의 마음이 그렇게 되어버린 겁니다. 내가 그동안 어떤 은혜를 누렸었는지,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었는지, 여러분 일상생활 하시다가 오늘 예배 때 부른 찬양이 생각나실 때가 있습니까? 별로 없으실걸요? 종종 생각나기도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 찬양이 갑자기 생각났다. 위대하신 주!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그런 일이 별로 잘 안 일어난다고요. 그런 가운데 할 수 있다고 견뎌보라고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말하지 않고 현실, 내가 바라보는 것에 내 모든 시선과 마음이 매몰되어져 갈 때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의 마음과 시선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완성해 가고 계시는지 그 하나님의 손끝을 바라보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막연하게 내 인생은 잘 될 거야, 좀 괜찮은 날이 있을 거야, 그렇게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문제를 만나지 않는 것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은 문제를 만나서 요동치면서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성경 속 수많은 성도들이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그 사람들이 그것을 피해서 요리조리 피해 살았더라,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그들의 마음과 눈과 시선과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와 같은 것들에 그들의 모든 마음이 모여 있었습니다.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지난 약 삼십여 년 동안 이미 수많은 문제들을 경험했습니다. 자기 자신도 넘어설 수 없는 수많은 한계들을 돌파해보기도 하고 그 가운데 여러 어려운 상황과 두려운 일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이시고 가르치시고 알게 하신 그 비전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지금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이 와 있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왜요? 죽음을 앞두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아마 베드로 사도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멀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붙들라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이 두 표현을 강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일깨운다는 것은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드러나게, 그래서 생각나게 한다고요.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알고 있는 것, 이미 경험했기도 했고 믿음으로 고백하기도 했었던 것. 그런데 과거형이 되어버린 일, 오늘 나에게는 별 영향력이 없는 일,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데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은 그것을 흔들어서 다시 기억하게 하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지금 아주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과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제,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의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성도들이 지금 일부러 잊으려고 애쓰는 사람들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거 아니야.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그거 아니라니까. 우리 조상들은 죽은 이후에 지금 그대로 멈춰 있는 거야. 썩어져 버린 거야. 끝나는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게 한둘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게 시대의 풍조였고 시대의 여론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일부러 진리를 잊어가면서 비진리를 이게 진짜지 라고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마주하고 있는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도 그것에 질문을 던지게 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마주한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예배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는 사소한 일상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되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내가 반복적으로, 어쩌면 무의식적으로 행하는 일, 잠에서 깨고 침대를 정리하고 이를 닦고, 때로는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실수들이나 남편과의 다툼이나 이메일을 확인하거나 교통체증을 버티는 것, 누가 보면 그게 무슨 하나님 나라와 관계가 있어, 그게 무슨 하나님과 관계가 있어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저자는 그 가운데 오늘 내가 마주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장차 하나님의 나라가 조각조각이 모여 완성되어진다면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허락하신 새로운 하루는 꽤 의미 있는 하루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날이 영원히 오지 않을 것처럼, 삶이 영원할 것처럼, 오늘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갑니다. 오늘 누릴 것, 오늘 원하는 것. 제가 집에 퇴근하면서 가는 연남동 그 길에 금요일, 토요일에는 집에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온 힘을 다해 월요일이 없을 것처럼 사는 사람들이 거기 있어요. 저희는 그들을 비둘기라고 부르거든요. 아내랑 저랑 나란히 쫙 앉아 있어요. 하지만 그들에게 월요일은 올까요? 안 올까요? 오겠죠. 그런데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간다고요. 마치 오늘 내가 누리고 원하는 것을 하지 않으면 내 인생이 손해보는 것처럼, 그게 전부인 것처럼, 내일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고 오늘 당장 편한 것을 추구하고 살자. 정욕을 추구하고 사는 것, 나만 그러는 것도 아닌데 뭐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이야기가 어디 있느냐. 그것을 아주 의지적으로 일부러 잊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잊어버리셨거나 능력이 없으셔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요. 우리 팔 절부터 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시간을 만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시간의 공간의 제약을 받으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 기다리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오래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 가운데 있지 않고 회개하는 그날을 임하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것이 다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기다리실 거야 라고 말하지 않고 마침내 그날이 올 것이라고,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날이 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날은 유난히 오늘은 기분이 좀 의롭게 살아가고 싶어서, 오늘은 좀 믿음이 좋게 살아가고 싶어서 살아가다가 얻어걸리는 그런 날이 아닙니다. 사소해 보이는 일상 가운데에서도 내가 믿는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던 그날 중에 하루, 그날 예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예배하고 싶고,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을 묵상하고 싶고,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을 따라 살고 싶어지는 내 기분과 감정에 의해서 선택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자답게 하루하루, 더 정확히는 순간순간을 살아내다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그 순간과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셔야 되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그에 대해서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몇 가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실제적인 도전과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복잡하거나 어렵거나 신비롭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적을 수 있는 분들 계시면 적어두시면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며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렵습니까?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지 베드로 사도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며 살아가라. 여러분, 하나님의 날이 임하는 것을 소망하고 계십니까? 내일 모레 내가 시험을 보는데 내일 예수님이 오시면 억울할 것 같으십니까? 그러셔요? 내가 적어도 하나님 결혼은 하고 뭐 그런 생각 드십니까? 하나님의 날을 사모한다는 것은 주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전혀 거룩하지 않고 경건함과는 거리가 멀게 살아가는 사람들 투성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자기를 소개하는 사람들 중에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을 향한 소망은 무슨 한 번뿐인 인생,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하고 살아야지. 그런데 주의 날을 바라며 사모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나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분의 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모든 것이 다 잿더미가 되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더욱 크게 빛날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베드로 사도의 첫 번째 권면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사는 사람답게 멀어질 것이 있고 가까워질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삼 장 십사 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그날을 기다리고 있으니만큼 티와 흠이 없이 살면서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하나님과는 화목하여지며 티와 흠으로부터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느껴질 때 거절하는 것입니다. 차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십오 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게 허락되는 이 오늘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받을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이야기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자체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을 넘어서서 이웃과 하나님이 화목하게 되도록 그 가운데에서 그 화목의 중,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부르심입니다. 네 번째는 이것입니다. 누군가는 살아내는 것은 뒤로 하고 성경의 가르침을 비밀스러운 것처럼 여기면서 푸는 데만 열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알게 되는 것이 종종 있죠. 꽤 즐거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알게 되는 것으로 그치고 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밀스러운 거, 내가 이거 알았어, 너 이거 알아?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의 삶이 전혀 바뀌지 않는다면 성경은 그들을 스스로 멸망에 이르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살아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속임수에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굳센 곳에서 날마다 내가 그 바른 믿음 위에 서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베드로 사도가 성도들에게 살아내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누구라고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을 나는 초대교회 성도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 목숨을 걸기는커녕 일상 속에서 난 너무 쉽게 넘어지는 것 같아 라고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도 제 자신을 볼 때 얼마나 쉽게 넘어지는지, 의심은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때로는 꽤 괜찮은 믿음을 가진 것 같다가도 때로는 이렇게까지 요동칠 수 있나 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를 묵상하면서 예수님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베드로를 베드로 되게 한 사람은 베드로가 아니야. 성도들이 성도가 되게 한 존재는 그들이 아니야. 그들을 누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아니? 바로 나야. 그게 저에게는 엄청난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연약함이 드러날 때 여러분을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아십니까? 평안하게 살아갑니다. 평안은 요동치는 요소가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풍랑이는 배에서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면 옆에 같이 이부자리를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요동쳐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순간순간들을 여러분 좀 오늘 베드로 사도가 권면한 권면을 기억하시면서 살아내 보시지 않겠습니까? 베드로 사도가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말 베드로 사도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이었을 겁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을 더 잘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순리를 알아야 돼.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을 알아야 된다니까. 지금은 어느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지금은 어떤 것이 유망한지 알아야 돼. 너 그 길 위에 있으면 안 돼. 그렇게 말할 때 베드로 사도는 당시 성도들에게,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다른 것 다 몰라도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여러분, 그렇게 자라가십시오. 하루하루 순간순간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여러분 그 길 위에서 좀 걸어보십시오. 어색해도 절뚝거려도 당장은 잘 안 되는 것 같아도 그 길 위에서 걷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왼편 오른편 보지 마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 가운데 걸어 나아가는 것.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길은 멸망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한 길이야. 그런데 구원을 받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길이야. 그렇다면 사람들은 그 길을 손가락질할지 몰라도 그 십자가의 도를 따라가는 길이 성도들에게는 영광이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그 길을 걸어야 하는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아무도 그 길을 걷지 않을 때 뚜벅뚜벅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의 모든 예배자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누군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말할 때 그 사람이 걸어가는 그 길, 그 사람 봐봐, 그런 삶을 산다니까. 하나님이 주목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그 삶을 인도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결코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는 영원한 그의 나라의 주인공으로 삼으시는 귀한 사명의 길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이유와 그 목적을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한 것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그 간절히 사모하며 그 부르심 가운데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으로는 더 가까이 이웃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도록 삶으로 살아내기를 결단하시는 분들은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아갑시다.